보수 인사들 뭐 제가 많이 만나는 건 아닌데요. 방송 때문에 만나기도 하고 그러면서 얘기를 이제 할 기회가 있잖아요.
네.
근데 얘기를 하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어요. 나 사실은 이번에 안철수 지지하려고 했거든.
어, 네.
근데 그 8분 혁신위원장하고 기자회견하는 거 보면서 오만정이 다 떨어졌어.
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 사람은 훈련이 안 되는 사람이구나.
어,
정치 수업이 안 되는 사람이에요. 안철수라는 사람은. 만약에 거기서 혁신이 아니 안 받아들여졌다고 하면 잠깐 텀 주고 그리고 난 다음에 내가 어떻게 행동하는 게 좋을지도 생각하고 그리고 정치적으로 어떻게 대응하는 게 맞을지를 좀 계산하고 움직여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사탕 안 준다고 하자 냈다 와가지고 그냥 막 징징대고 우는 것처럼 얼굴 푸들거리면서 기자회견에 탁 나와가지고
네. 혁신위원장 그만하고 전당대회 나오겠다고.
거기서 원래 제가 볼 때는 안철수 나간다고 하면 이번에 친윤이 지지할 의사가 어느 정도 저는 있었다고 봐요.
네. 어,
안철수를 대안으로 일정하게 생각한 측면도 있다고 보거든요.
네.
근데 안철수가 이번에 이렇게 행동하면서 친윤도 아, 안철수를 믿고 우리 가면 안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음,
그래서 대타로 나온 게 전 장동혁이라고 봐요.
음,
근데 이번에 혁신위원장 내려놓으면서 그게 완전히 일종의 이제 공조가 깨져버린 거예요.
음,
그러니까 다시 안철수는 이제 아웃사이더가 된 거죠. 보수 입장에서 바라보면 지금 국민의힘은 매우 위험한 집단이 돼가고 있는 거예요.
음,
맞아요.
또 국민의힘은 너무 오른쪽으로 갔는데 민주당은 중도 보수까지 가지고 갈 거야. 그리고 확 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맛집을 제일 정중심에다가 딱 깃발을 꽂아놨어 지금 민주당이.
음.
그러니까 보수가 바라볼 때는 굉장히 두려울 거예요 지금. 이렇게 가면은 20년 동안 우리 집권 못할 거야 라고 하는 불안감에 시달리고 있을 거예요.
콘텐츠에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의 참여가 많은